안녕하세요. 오늘 지수랑 같이 홍대 굿즈샵 털러 왔거든요. 근데 일단 애니메이트랑 뭐지? 우리 어디 갔? 아, 메가하우스 갔는데 살 게 없어가지고 지수랑 일단 첫 번째로 산 거 나루토 이거 샀거든요.
메가하우스. 나루토. 우와.
너무 귀엽잖아. 근데 이거 약간 꽝이 없어가지고 사고 싶었어요.
맞아.
일단 이거 깡 한번 해볼게요. 지수부터 까겠습니다.
까볼게요. 아, 근데 안 까져.
저는 마다라가 나왔으면 좋겠어요.
나오면 바꿔줄게.
진짜?
어, 근데 남색인데?
근데 잠깐만, 이러면 마다라 아니면 사스케 아니야?
어?
미친! 지수가 마다라를 뽑았고요. 그럼 제가 이제 카카시가 나오면 우리 정말 딱, 딱인 거야.
네, 바꿔줄게. 아.
어? 머리가 노란색이야.
어? 나루토 아니야?
그니까 <laughs> 미쳤다. 너 나루토도 갖고 싶어?
어.
아, 왜 안 까져?
헉, 나루토다.
나루토야. 미쳤다. 그럼 저희 이제 교환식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제일 갖고 싶어서 마다라. 저는 우치하를 좋아하거든요. 그때 우리 초, 초반이 좋다?
어, 초반 괜찮다.
어, 괜찮다. 두니, 두니부에 왔었는데요. 오늘은 좀 타율이 별로였어요.
근데 오늘 타율 별로네요.
그니까 그래서 저희 그냥 아무것도 안 샀어요.
잠깐만.
잠깐만.
어디 갔니?
춥지만 오늘은
여기부터 가봐야겠다. 시로상점.
이렇게 입었습니다.
타율이 좀 좋게.
시로 상점에 왔어요.
음.
너무 예쁘지만 가격이 안 예뻐.
이건 뭐야? 이거 뭐?
천사. 어, 개비싸. 절 안 사.
와우. 왜 이렇게 비싸?
솔직히 체인소맨에 이 정도 돈을 태우고 싶진 않아.
아, 근데 비싸다.
이타치 너무한 거 아니냐면서. 아니 이거 페인도 개예뻐요. <laughs> 존나 웃겨. 아, 데이다라만 예뻐.
데이다라 귀여워.
데이다라만 예뻐. 또 타율이 좀 별로였어요. 너무 비쌌어. 너무. 나루토가 좀 있긴 있었는데 진짜 너무 비싸. 뭐 삼만 원. 그 아크릴 하나에 삼만, 이만 원게 삼만 원이야.
아, 그니까. 진짜 이만.
아, 에바잖아. 근데 걔 못생긴 비교. 아니 진짜 개 못생겼어.
야, 사스케도 만만치 않아.
아, 웃겨. 돌았는데 살 게 하나도 없어. 저 우울띠. 어머. 지금 나루토 라부부를 샀거든요.
어, 아, 나 카드가 스포잖아.
나도인데?
누구야?
히나타.
나도 히나타인데?
어?
우리 커플이다.
<laughs> 커플.
어, 근데 귀여워.
그니까. 나쁘지 않아? 뽑냐고. 어, 이, 왜냐면 이 여섯 개 다 있어서 더 그래.
어.
근데 나는 항상 앞에 거였어. 난 이거 뽑을게.
나 이거 할래.
제발 나루토 아니면 사스케. 제발 나루토 아니면 사스케. 사왔고요. 제발 나루토 아니면 사스케.
어.
어, 나, 나, 나.
똑같은 거야. 어, 카카시다. 아, 똑같은 거야.
아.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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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카카시가 나왔습니다.
맞아. 나 이제 안 해.
아, 그냥 해보세요.
페인 같은데?
응.
맞네.
어?
뭐, 뭐. 야, 우리 오늘 뭐야?
야. 아, 왜 이래?
아니, 우리 뭐야, 오늘?
몰라.
아, 근데 나 사소리 갖고 싶은데.
근데 갖고 싶은 거 하나도 안 나오는 사람. 아, 그러니까 제발 마다라가 나왔으면 좋겠습니다. 짠! 아.
아!
제발. <laughs> 개새끼야. 아니, 아, 어떻게 이, 이 많은 것 중에서 하필이면
미친 거 아니야? 아, 사쿠라 결국은 나오는구나.
마지막 남은 하나였거든?
아, 진짜?
어. 근데 만 사천 원 날렸어, 지금. 또 시작됐어. 또 시작됐어. 왜 자꾸 내 불행을 가지고 웃는 거야, 그렇게.
아, 개웃겨. 이렇게 또 왔고요. 여기 맛집이에요.
이번엔 이거만 일단 사스케 배지랑
저는, 저는 헌시조였으면 좋겠어요. 레오리오 빼고.
다 예쁜데?
난 레오리오 빼고.
레오리오만 안 나오면 돼.
이런 말 하면 안 되는데. 티티티. 어, 클로로.
아니, 진짜. 아니, 진짜 장난하나. 아, 그만해.
진짜 이거 두 개 남았는데.
아, 진짜 그만하라고, 그만하라고. 아니, 아저씨. 아, 진짜 장난해? 왜 이렇게 잘해?
아니, 레오리오만 아니면 된다 했는데.
안 찍었지? 아니, 또 뽑았는데 또 똑같은 거 또 나왔어. 친구는 사스케 나왔어요.
아, 나루토 뽑고 싶어.
<laughs> 아니, 진짜 왜 이렇게 운, 운이 없을까?
아니, 그 저기가 되게 애매하게 싸가지고 계속하게 돼.
응. 맞아. 아예 아싸리 완전 비쌌습니다.
어, 안 했지.
절대 안 했을 텐데. 그래도 재밌네요. 저희 이거 오랑교구 학생증을 샀는데
노랑고교 학생증. 하루이. 하루이 타마키. 한이 선배.
쌍둥이 나왔으면 좋겠는데? 하나, 둘, 셋. 아.
어, 타마키.
아.
아.
아니, 너 그만해.
모리, 모리 선배였나?
어, 근데 예쁘다.
어, 이거 예쁘다.
아니, 왜 나만 자꾸 이런 일이 생겨. 그래서 하나 더 사왔고요.
셋!
어, 쌍둥이 나왔다.
어?
진짜 찐 마걸월드 사봤고요. 제발 중국만 아니게. 어? 카카시다.
너 오늘 카카시 양말랑 그거 했어?
아, 나 사스케 뽑고 싶었는데.
어? 미나토.
어, 누가 갖고 싶었던 거 나왔네.
그니까.
아, 너무 사스케는 안 나오냐고. 야, 그만해.
홍대 투어 끝났고요. 이렇게 제가 다 뽑은 겁니다. 다음에 또 봐요. 안녕.